네, 지난번에 제가 아주 재밌는 무료 마인드맵 사이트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죠. Whimsical이라고. 예, 한국말로는 이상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상한 사이트입니다. 자, 이 사이트는 AI를 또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Whimsical이라는 사이트에서 마인드맵을 AI를 이용해서도 만들 수가 있다. 그러면 이게 우리 같은 연구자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뭐 이런 것들을 제가 고민을 좀 해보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요런 거는 우리 연구자들한테 도움이 되겠다 싶은 것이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 거죠. 어떤 거냐면 요런 경우에 Whimsical의 AI를 사용하면 좀 효율적으로 우리가 논문의 전체적인 맥락을 빠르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다. 사실 연구자들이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자신의 연구의 전체 맥락을 머릿속에 빠른 시간 안에 담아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것을 어떤 맵의 형태로 Whimsical의 AI를 이용해서 만들면 좋지 않을까. 아, 물론 완벽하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AI를 사용한다고 해서 AI가 뭔가 내가 요구하는 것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시겠죠. 그래서 완벽하지는 않은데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의 어떤 기본적인 지식을 더한다면은 논문 전체의 맥락을 시각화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차원에서 제가 한번 예시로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같이 구글에서 Whimsical이라고 한번 검색을 하셔가지고 로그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원가입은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자기 구글 계정 선택하고 버튼 두 번만 클릭하면 바로 로그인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샘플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게 제가 설명만 하고 AI가 만든 그대로입니다. 여기에서 자신의 연구 역량을 조금만 발휘를 해서 수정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맥락을 빠르게 설계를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든 거죠. 이 사례를 그대로 제가 한번 Create New, 새로운 것을 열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Simple Flow chart를 사용해도 되고 simple mind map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경험상 해보니까 mind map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simple mind map의 use를 눌러서 새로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로 나온 것들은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delete 시켜서 없애버리고요. 백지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AI를 눌러가지고 지금 보이시죠? 그 AI가 자, 여기에 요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부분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 AI 창이 떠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그 사례에서 했던 거하고 좀 비슷하게 조건을 적어 볼게요. 뭐 가급적이면 뭐 auto로 하는 것보다는 제가 논문을 쓰는 우리 연구자들이 어떤 게 좀 편할까, 뭐 flow chart도 해보고 mind map도 해보고 뭐 sticky note도 해보고 뭐 sequence diagram도 해보고 auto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mind map이 좀 낫지 않나? 이거는 이제 각자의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mind map이 나의 전체 연구 논문의 맥락을 시각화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mind map을 선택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auto 말고 mind map으로 설정을 해놓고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을 쓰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나 논문을 쓰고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I하고 대화할 때는 여러분들이 너무 부담스러워 할 필요가 없어요. 이 프롬프트 작성이라고 하는데 이 프롬프트 작성은 그냥 친한 친구하고 대화하듯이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을 가급적이면 자세하게, 상세하게 쓰기만 하면 됩니다. 자, 주제는 중소기업 근로자가 인식하는 상사의 servant 리더십이 직무 열의를 매개하여 직무 성과에 미치는 영향이야. 자, 여기에서 제가 요렇게도 한번 써봤었어요. 어떻게 써봤냐면, 뭐, servant 리더십이 직무 성과에 미치는 영향하고 우리가 소제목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뭐 직무 열의의 매개 효과를 중심으로 요렇게 제목에는 쓰지만 실제로 AI가 이걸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쭉 풀어서 쓴 거예요. 예. 진짜 제목은 이렇게 안 나오겠지만 쭉 풀어서 자, 중소기업 근로자 연구 대상이 되겠죠. 그리고 이 사람이 인식하는 상사의 servant 리더십이 독립 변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직무 열의를 매개하여 직무 열의가 매개 변수라는 점을 설명을 해주고 직무 성과에 미치는 영향, 직무 성과가 종속 변수라는 말이 되겠죠. 자, 이렇게 풀어서 제목을 설명을 해준 다음에 이 연구 논문의 전체적인 구조와 맥락을 마인드 맵으로 시각화해서 보고 싶어. 자, 이렇게 적어주고요. 여기서 갑자기 없어져 버렸는데, 제가 지금 설정을 좀 잘못해 놔가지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논문을 쓰고 있어. 자, 여기 마인드맵으로 해야 되겠죠. 내 연구 논문의 주제는 중소기업 근로자가 인식하는 상사의 서번트 리더십이 직무 열의를 매개하여 직무 성과에 미치는 영향이야. 뭐 질적 연구 하시는 분들은 질적 연구의 제목이 좀 추상적이면 그것을 좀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문장으로 바꿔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논문의 전체 구조와 맥락을 마인드맵으로 시각화해서 보고 싶. 자, 여기까지 쓰고, 제 생각에는 이제 전체 장 구조는 좀 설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1장은 서론, 2장은 이론적 배경, 3장은 연구 방법, 4장은 분석 결과, 5장은 결론으로 구성하고 싶어. 그리고 마인드 맵으로 보여지는 글자는 한국어로 해줘. 자, 일단 이렇게 해서 Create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기본적인 맥락을 좀 만들어 주기는 한데, 여러분이 생각할 정도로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 시각화된 기본 바탕에서 여러분의 연구 역량과 지식을 가지고 수정을 해주면 좀 빨리 맥락 구조를 시각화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차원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Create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눌러보면 얘가 뭐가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만들어주는데, 자, 잠깐 제가 이 손 버튼을 사용해서 자, 좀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할 때마다 다르게 나와요. 예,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바로 삭제를 시켜버리면 됩니다. 이때도 손 버튼을 끄고, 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끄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자, AI 창을 꺼내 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로 한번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프롬프트를 다시 한번 적어 볼게요. 자, 논문을 쓰고 있어. 그래서 논문의 전체 구조를 마인드맵으로 만들고 싶어. 논문의 제목은 중소기업 근로자가 인식하는 상사의 서번트 리더십이 직무 열의를 매개하여 직무 성과에 미치는 영향으로 했어. 이 논문의 구성은 다음과 같아. 마인드맵을 만들어 줄래? 그리고 모든 내용은 한국어로 해줘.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좀 바꿔가면서 해보면 얘가 뭐 5장 구조로도 했다가 또 실패도 했다가 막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작성을 뭐 이런 식으로도 해봤다가 저런 식으로도 해봤다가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얘를 좀 크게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 이제 중간으로 좀 옮겨 놓고 좀 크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에서 또 AI 기능을 사용해서 조금씩 더 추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자, 먼저 2장이 조금 뭐가 모자란다 싶으면, 자, 2장에다가 선택을 좀 해놓고 이렇게 선택을 하면 위에 메뉴가 떠요. 그러면 이 메뉴에서 다시 AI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죠, AI가. 지금 현재는 내가 하는 건 아무것도 없고 AI만 계속 이용을 해서 최대한 구조를 좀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AI 버튼을 누르면, 자, 서번트 리더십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와요. 예. 그리고 뭐 2장 이론적 배경 자체가 구성이 좀 모자란다 싶으면 2장 이론적 배경을 선택하고 AI를 누르면 조금 더 필요한 하위 카테고리 항목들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고쳐나가면 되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3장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이 3장을 다시 AI를 누르게 되면은 3장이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와요. 예. 그리고 4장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4장에서 AI를 누르면 4장에서 또 이렇게 뭔가가 더 추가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뭐 1장 같은 경우에도 이거 가지고 난 부족하다 하면 더 추가해도 되는데 뭐 1장은 요 정도 하면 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연구 동기를 좀 더 세분화하자. 이렇게 되면 연구 동기가 조금 더 세분화되어서 나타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뭐 결론 제안 이런 것들은 필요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연구 필요성이 될 건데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더블 클릭해 가지고 그래서 뭐 연구 필요성으로 바꿔준다든가 여기에서 연구 목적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을 형성을 해 나가서 전체적인 것을 읽어보고 아, 이거는 필요 없겠다 싶은 것들은 삭제를 하고 수정해야 되겠다 싶은 것들은 수정하고 그리고 추가해야 되겠다 싶은 것들은 여러분이 여기에서 그냥 눌러가지고 추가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서 적으면 되겠죠. 뭐 연구 필요성 제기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맥락을 계속 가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나중에 카테고리를 짤 때 좀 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연구 동기에는 뭐가 되겠죠? 1절이 되겠죠. 1절. 그리고 얘네들은 카테고리라기보다는 넘버링이 안 된 문단으로 구성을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문단의 흐름, 문단의 흐름을 구성하는데 좀 도움을 받는 마인드맵의 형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논문의 전체적인 맥락을 여러분들이 시각화해서 내 머릿속에 좀 집어넣으려면 이런 마인드맵 구조를 빨리 뽑아낼 수 있는 게 중요한데 이걸 언제까지 고민을 하고 있겠냐 이거죠. 근데 AI를 좀 이용하면 비록 뭐 완성도가 100%는 아니더라도 내가 보면서 편집을 해서 고쳐가면은 뭐 완성도 있는 어느 정도의 마인드맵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얘를 보면서 전체적인 일관성 유지, 통일성을 가져가는 연구로 만들면 좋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이 Whimsical이 지금 사용하는 거 제가 무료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무료로 사용하면서 빠르게 여러분의 논문의 전체적인 맥락 구조를 마인드맵으로 시각화해 주면 여러분의 논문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식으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사용자 입장에서 계속 사용을 하면서 뭔가 노하우를 쌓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AI를 이렇게 마인드맵으로도 이용하면 상당히 논문 정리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도 Whimsical에서 여러분의 논문 구조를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